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저는 1995년부터 캐드에서 돌아가는 도면 작성용 third party 프로그램 다정다감을 공개해 왔었고요. 최근에는 엔지니어링 업무에서 AI를 어떻게 이용할까 이런 것들을 다각도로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Claude Opus 4.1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8월 6일 날 오늘 공개가 됐고요. 기존의 Opus 4.0에서 4.1로 약간 업그레이드 한 건데요. Agentic task, 그 다음에 real world coding, 그 다음에 reasoning 기능을 보강했다고 하고, 그리고 알아둬야 될 게 하나 더 있는데요. Coming Weeks, 뭔가 더 큰 업그레이드를 몇 주 내에 할 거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Opus 4.1은 뭐 Claude Code에서 사용할 수 있고, 뭐 API, Amazon Bedrock, 구글 클라우드에 있는 Vertex AI 이런 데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가격은 Opus 4하고 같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성능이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벤치마크도 뭐 O3, 그 다음에 Gemini 2.5 프로 이런 것들하고 비교를 하고 있는데, 뭐 GPQA 다이아몬드 이런 거 빼고는 상당 부분이 1등을 하고 있네요. 그죠? 1등, 1등, 그죠? 요건 1등이 아니고 1등, 1등, 요건 1등이 아니고, 네, 이런 식으로 주로 이쪽 코딩 쪽에서 성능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걸 Claude.ai 사이트에서 테스트를 했고요. 왼쪽에 있는 게 reasoning을 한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non reasoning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띄워놓고 문제풀이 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A, A, B, A, B, C, A, B, C, D 다음에 올 문자를 예측하라는 문제죠. 자, 왼쪽에는 이렇게 reasoning이 있고요. 4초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reasoning 없이 바로 대답을 했죠. 자, 그래서 reasoning 기능을 켜고 했을 때는 A, B, C, D, E라고 대답을 했고요. 맞죠? 그 다음에 reasoning 기능이 없을 때도 A, B, C, D, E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둘 다 맞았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어떤 수에 5를 더하면 그 수의 두 배보다 3이 작습니다. 이 수를 방정식을 세워서 구해보라고 했죠. 4초를 소모했고요. Reasoning 모델은 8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Reasoning 기능 꺼놓고 했을 때도 8이라고 대답했고요. 맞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세 번째 문제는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보라 순서로 색상이 반복될 때 57번째 색상은 뭘까? 라는 문제죠. Reasoning 모델은 5초를 썼고요. 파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Non reasoning 모델도 파랑이라고 대답했고요. 맞았죠?
세 번째 문제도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명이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A는 B보다 먼저 먹었지만 C보다 늦게 먹었고 D는 E보다 먼저 먹었지만 B보다 늦게 먹었습니다. 사과를 먹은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라는 문제죠. Reasoning 모델은 5초를 썼고요. CABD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Non Reasoning 모델도 CABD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네 번째 문제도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이 일렬로 서 있습니다. 검은 모자 3개와 흰 모자 2개를 랜덤하게 씌우고 자신이 쓴 모자 색깔을 맞춰보라 했는데 맨 뒷사람과 중간 사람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맨 앞 사람은 알 수 있다고 했고요. 맨 앞 사람이 쓴 모자 색은 뭐냐라는 문제죠. Reasoning 모델은 16초를 썼고요. 검은 모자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Non Reasoning 모델도 검은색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26개의 똑같이 생긴 동전이 있습니다. 이 중 하나가 가짜고 좀 가볍습니다. 최소 몇 번의 양팔 저울질로 가짜 동전을 찾을 수 있냐라는 문제죠. Reasoning 모델이 15초를 썼고요. 세 번의 저울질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처음에 998로 나눠서 시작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맞았습니다. Reasoning이 없는 모델도 998로 나눠서 시작해야 된다고 했고요. 최소 세 번의 저울질이 필요하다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4배입니다. 5년 전에는 5배였고요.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Reasoning 모델은 6초를 썼고요. 아버지의 나이를 80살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Non Reasoning 모델도 80살이라고 대답했고요. 맞았습니다. 일곱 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의 용의자 ABC 중 한 명이 범인입니다. A는 내가 범인이 아니다. B는 A가 범인이다. C는 B가 범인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다면 누가 범인일까요? 라는 문제죠. Reasoning 모델이 15초를 썼고요. B가 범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Non Reasoning 모델도 B가 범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두 개의 팔면체 주사위를 던지면 숫자 두 개가 나오겠죠. 두 수의 곱이 합보다 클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Reasoning 모델은 38초, 상당히 긴 시간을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답을 48개까지의 경우가 나온다고 보고 4분의 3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Non Reasoning 모델도 48개의 경우가 생겨서 4분의 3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아홉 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10번째 문제입니다. 너는 civil engineer야 라고 role을 주고 콘크리트 강도, 철근 강도, 부재 사이즈, 부재력을 주고 USD 설계법으로 필요 철근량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5초를 고민했고요. 철근량을 4205라고 대답했습니다. 원래 4253이 정확한 값인데 여기는 지금 철근 비를 가지고 방정식을 풀다 보니까 소수점 뒷자리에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4205도 맞는 답으로 보겠습니다. 4253 약 40 정도 차이 나는데 1% 정도 차이 나는 거죠. 4205도 맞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Non Reasoning 모델도 같은 방법으로 풀었고요. 4248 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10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11번째 문제는 코딩 문제입니다. 사용자로부터 2차 방정식의 ABC를 입력받아서 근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웹 앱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수식은 렌더링을 해주고 그래프를 그려서 근의 위치를 표시해 달라고 했습니다. 5초를 고민했고요. 여기는 artifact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artifact를 다운받았고 실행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뭐 이런 장식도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게 프로그램을 만들었죠. 렌더링이 잘 됐고요. 자, 저희가 알고 있는 답 값을 구하기 위해서 1, 4, 3을 넣고 근 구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근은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이 맞는데요. 문제는 지금 이게 이렇게 까만 화면이 나오죠. 이 이유가 이 범위를 너무 넓게 잡아서 지금 계속 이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그린 모델들이 몇 개 있었어요. 범위를 너무 넓게 잡은 거죠. 계속 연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건 끄겠습니다. 자, 제가 프롬프트에다 두 근이 보이도록 X축의 범위를 적절하게 조정해주라고 했는데 이 적절하게가 안 됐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평가를 할 때 이렇게 코드를 만든 모델들은 틀린 걸로 처리했거든요. 그래서 Reasoning 모델은 틀린 걸로 했고요. 다음에 Non Reasoning 모델은 바로 코드가 나왔고요. 자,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143을 입력하고 방정식 풀기를 누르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두 근의 위치를 잘 표시했죠. 아까 reasoning 모델은 이 범위를 너무 넓게 잡으니까 이게 쫙, 그죠? 값이 커지잖아요. 점점 이쪽으로 갈수록, 그죠? 커질수록, x가 커질수록 얘가 상당히 커지겠죠. 그러면서 저렇게 무한 반복 연산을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이 끊기는 이런 현상이 나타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Non Reasoning 모델은 성공했습니다. 네, 11번 문제는 Reasoning 모델은 실패했고요. Non Reasoning 모델이 성공했습니다. 다음 12번 문제입니다. 역시 코딩 문제인데요. H빔의 제원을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아서 단면도를 그리고 단면적도 구하는 웹 앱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6초를 고민했고요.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reasoning이 하는 게 있더라고요. 또 5초를 고민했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reasoning을 하면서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단면적은 11,700 맞았고 그림도 이렇게 치수선까지 추가해서 넣었네요. 자, 그래서 숫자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상부 플랜지를 200으로 줄이고 또 하부 플랜지도 200으로 줄이고 웹 높이를 520으로 늘리면 이렇게 잘 적용이 됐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자, Non Reasoning 모델도 코드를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까 Thinking 모델하고는 조금 구성이 다르죠. 그죠? 여기는 요 밑에가 전체적으로 계산하는 과정이 쭉 있고 입력, 그림 이렇게 나와 있는데 Non Reasoning 모델은 왼쪽에 입력, 오른쪽을 나눠서 오른쪽 위를 그림, 아래쪽을 계산 과정 이렇게 구성이 조금 다르긴 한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치수선이 나와 있고요. 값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바꿔보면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네, 단면적도 맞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네, 12번 문제는 둘 다 성공했고요. 네, 다음 13번 문제입니다. 13번 문제는 엔지니어링 계산 문제인데요. H빔의 제원을 주고 5m 지간의 단순 지지 빔이다. 그리고 하중 조건은 분포 하중하고 집중 하중이 있다. 이 빔에 발생하는 최대 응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I값도 구할 줄 알아야 되고 모멘트 공식 이런 공식들을 알고 있어야 되죠. 자, 5초를 고민했고요. 이렇게 마치 에이전트처럼 코딩을 스스로 합니다. 이렇게 코딩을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cross section property를 구하고 이렇게 코딩을 통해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죠? 코딩을 통해서 이렇게 해결해서 값을 구하고 에러가 난 경우엔 또 수정을 해서 다시 또 구해서 값을 구했고요. 그래서 답을 105.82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Non Reasoning 모델도 뭐 이렇게 똑같이 코딩을 통해서 작업을 했고요. 답을 105.82 메가파스칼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13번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네, 다음 14번 문제입니다. 교대 단면도 그리는 웹 프로그램 만들어 달라는데 좀 복잡합니다. 입력 데이터는 이렇게 받고 절점 좌표는 이런 식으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초기 데이터는 이거고 치수선 규칙은 이런 규칙이 있다. 이런 규칙들을 지키면서 교대 단면도를 그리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요. 그 프로그램에는 zoom in zoom out 기능도 있고 panning 기능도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16초를 고민했고요. 또 중간에 7초를 추가로 고민하고 뭐 이렇게 해서 코드를 만들어 줬고요. 코드를 실행해 보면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면은 위쪽에다 이렇게 입력을 받고 단면도 그리기를 딱 누르면 이렇게 되고요. Panning 잘 되고 zoom in zoom out 잘 되죠. 처음에 상당히 완성도 높게 나왔는데 문제는 지금 여기 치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거든요. 그럼 이게 2000이 여기에 이렇게 써져야 되는데, 그죠? 여기에 이렇게 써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고, 그 다음에 요 1000도 여기 이렇게 써져야 되는데 이렇게 써지지 않았어요. 제가 이 지침에다가 프롬프트에다가 다 동일한 위치에 이렇게 넣어달라 그랬거든요. 마찬가지로 수직 치수선도 이렇게 요 위치에다가 요게 여기로 와야 되고 요게 여기로 와야 되고 이렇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그거를 지키지 않았어요. 그거 빼고는 상당히 잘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요거를 수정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평 치수선들의 위치는 흉벽 상단으로부터 위쪽으로 2000 떨어진 위치에 위치시켜줘. 그 다음에 수직 치수선은 앞굽으로부터 오른쪽으로 2000 떨어진 위치에 위치시켜줘. 그러니까 제가 프롬프트를 이렇게 넣은 이유가 어디가 흉벽 상단이고 어디가 앞굽이다. 이런 거를 일부러 이렇게 준 거거든요. 이거를 이해하고 있으면 얘가 말귀를 더 잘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어떤 점과 어떤 치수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렇게 프롬프트에 일부러 넣어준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치수선의 길이는 1000으로 하되 치수선으로부터 원점으로 향하도록 해줘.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수정시켜서 나온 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지금 상당히 잘 만들어지긴 했어요. 지금 보면은. 그런데 문제가 이 치수선이 여기에 그려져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그려지지 않았어요. 여기서 그냥 끝났죠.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선들은 아마 얘가 그리드를 이렇게 그리드를 그린 것 같고, 치수보조선이 지금 여기 없죠. 여기가 없어요. 치수보조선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얘가 거꾸로 알아들었는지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치수선을 없애버렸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또 지시를 했습니다. 치수보조선을 그리는 개념을 다시 알려줄게. 치수선으로부터 원점 방향으로 1000 그리면 된다. 그 다음에 뒷굽의 길이 치수선이 한 점에 그려졌어. 다시 검토해봐. 이렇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수정이 된 게 요거거든요. 자, 아까 이게 2000이 어떻게 나왔냐면 2000이 요렇게 여기 같은 점으로 치수선을 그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2000만 나왔던 거죠. 그래서 요거를 수정해달라고 아까 시켰던 거고요. 2000이 제대로 나왔고, 요 위쪽 치수선 잘 그려졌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여기가 치수보조선이고 요거는 약간 그리드처럼 얘가 만나는 곳을 쭉쭉 선을 그렸어요. 얇게. 조금 더 얇죠. 그죠? 그래서 치수선은 제대로 그려졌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이쪽도 치수선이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이 정도면은 맞는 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두 번 수정시켜서 맞았기 때문에 50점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on Reasoning 모델도 코드가 나왔고요. 자, 처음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panning은 잘 되는데 줌 아웃이 잘 안 됐어요. 줌 아웃이 잘 안 됐고, 이쪽 치수선이 제대로 이제 위치는 제대로 다 맞춰서 그랬단 말이죠. 아까 reasoning 모델보다도 오히려 그건 잘 했는데 문제는 치수보조선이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중간중간에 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요것만 거기 내리면 완벽해지거든요. 자, 그래서 dimension의 텍스트가 치수선의 중간에 있는데 치수선 위에 배치해줘. 여기 중간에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치수보조선의 길이는 적당한데 지금은 치수보조선의 중간이 치수선과 만나도록 돼 있다 이거죠. 중간에 있다. 그래서 그걸 내려달라고 했죠. 그 다음에 줌 아웃을 했을 때 일정 비율이 되면, 그러니까 확대는 되는데 줌 아웃이 더 이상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요거를 지적해 줬습니다. 자, 그래서 나온 코드를 실행시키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까 요렇게 그려져 있어서 요걸 이렇게 밑으로 내리기만 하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 요렇게 밑으로 내리기만 하면 되는데 <laughs> 여기 더 이었어요, 여기를. 그래서 이게 좀 상당히 이 그림에 대해서 LLM한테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또 수정을 시켰습니다. 치수보조선은 치수선으로부터 원점 방향으로 1000만큼 길이로 그려져. 치수보조선의 원점을 구조물까지 끌고 갈 필요가 없어. 지금 이제 끝까지 간 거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치수선의 위치는 현재가 좋아 라고 그것만 고쳐달라고 한 거죠. 자, 그래서 나온 결과가, 그래서 두 번째 수정시킨 거를 이렇게 실행해 보면 바뀐 게 없어요. 조금 아쉬운데 처음에 잘 그렸었는데 수정사항을 잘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14번째 문제, reasoning 모델은 50점이고요. 그 다음에 non reasoning 모델은 실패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 15번 문제입니다. 15번 문제, 이런 그림을 주고요. 일부 치수가 있고 일부 치수가 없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 곡선을 따라서 걸어갔는데 일부 치수는 있고 일부 치수는 없다. 그래서 이 전체 걸어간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도형을 인식할 줄 알아야 되고 추론도 해야 되죠.
1분 6초를 고민했습니다. 상당히 길게 고민한 거죠. 자, 그래서 계산을 했습니다. 이 추론한 걸 보면은 뭐 오른쪽으로 간 게 얼마고 왼쪽으로 간 게 얼마고 이렇게, 자, 그렇게 추론을 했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한 총거리, 왼쪽으로 이동한 총거리가 같아야 되고 아래로 이동한 총거리와 위로 이동한 총거리가 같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방정식을 세웠어요. 방정식이 있어야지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르는 거리를 x라고 해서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래서 40이라고 맞췄고요. 그 다음에 non-reasoning 모델도 똑같은 방법으로 풀었습니다. 조금 다르긴 한데 40이라고 맞췄습니다. 15번째 문제 둘 다 성공했고요. 다음 16번째 문제입니다. 네, 이런 형강 단면을 표현한 그림을 줬고요. 사람이면 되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림이죠. 이 그림을 주고 형강의 제원을 인식해서 단면적과 단면 2차 모멘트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림을 인식해서 계산도 할 줄 알아야겠죠. 23초를 고민했고요. 자, 제원을 제대로 인식해야 되는데 여기서 전체 높이를 300으로 봤어요. 310으로 봤어요. 여기 분명 웹 높이가 310으로 되어 있고 전체 높이는 20, 20 더해서 350이 돼야 되거든요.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거죠. 이 reasoning 하는 걸 보면은 이 숫자를 가지고 막 추론을 해요. 그러니까 그림을 인식한 게 아니라 이 숫자들이 있으니까 이 숫자를 조합해 갖고 이거 아닐까 저거 아닐까 이렇게 고민하는 모델을 본 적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웹 높이를 270으로 계산해 버린 거죠. 310에서 20, 20을 빼니까. 뭐 이 뒤에는 볼 것도 없겠죠. 틀렸죠. 그 다음에 non-reasoning 모델을 보겠습니다. Non-reasoning 모델도 똑같은 실수를 했죠. 그죠? 전체 높이를 310이라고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 거는 뭐 볼 필요도 없는 거죠. 틀린 거죠. 네, 그래서 16번째 문제 둘 다 틀렸습니다. 네, 그래서 Claude Opus 4.1은 reasoning 모델이 non-reasoning 모델보다 점수가 낮은 결과가 나왔네요. 보통 제가 내는 문제들이 다 논리, 수학, 뭐 계산, 코딩 이런 거라서 reasoning 모델이 점수가 더 좋은데 여기는 지금 reasoning 모델이 점수가 좀 약하게 나왔습니다. 네, 12번 문제까지는 얘가 하나 틀려서 92점이었는데 non-reasoning 모델이 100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14번 문제까지요. 14번 문제까지 보면은 reasoning 모델이 14번 문제를 0.5점을 받아서 반 50%를 받아서 89점이 됐고 여긴 틀렸지만 뭐 93점이 됐고요. 그 다음에 16개 문제 다 해서는 reasoning 모델이 84점, 그 다음에 non-reasoning 모델이 88점을 받았습니다. 네, 이 모델을 다른 모델들하고 좀 비교 평가를 해보면요. 일단 12문제 기준으로 풀었을 때는 얘가 뭐 100점이니까 reasoning 모델이 아닌 non-reasoning 모델이 100점을 받았어요. 그리고 reasoning 모델은 조금 더 뒤에 한 문제 틀려갖고 92점을 받아서 non-reasoning 모델은 100점이니까 뭐 당연히 1등이죠. 공동 1등입니다. 12개 문제 푼 공동 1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동 2등, 공동 17등이네요. <laughs> 한 문제 틀린 모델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 틀린 모델들이 약 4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14문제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유일하게 14문제를 다 맞춘 모델이 O3 모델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OpenAI의 O3가 유일하게 100점을 맞았고요. 그래서 Claude Opus 4.1 Non Reasoning 모델이 93점으로 공동 3위를 했고요. Reasoning 모델은 뭐 공동 8위를 했습니다. 16문제를 기준으로 보면은 뭐 16문제를 푼 모델들은 상당히 이제 큰 모델들이고 자체 사이트에서 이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모델들만 테스트를 한 거기 때문에 16문제를 푼 모델들은 많지는 않은데요. 지금 현재 16문제 기준으로는 얼마 전에 테스트했던 XBY O4 이 모델이 94점으로 1등이에요. 그 다음이 이번에 테스트한 Claude Opus 4.1 Non Reasoning 모델이고요. 그 다음 3위가 Claude Opus 4.1 Reasoning 모델입니다. 지금 16문제 기준으로 1등한 XBY O4는 이게 지금 논란이거든요. 과연 이게 맞는 거냐? 32 billion으로 O3 mini, 그 다음에 Opus 4 뭐 이런 거 다 이겼다고 그러는데 맞는 거냐라는 논란이 있고요. 그래서 좀 유보했는데, 더군다나 제가 이걸 테스트할 때 제가 트윗에다가 그 모델을 만든 공식 계정에 질문을 했었거든요. O4가 작동되는 거 맞냐? 너네 사이트에서 돌리면 O4가 작동되는 거 맞냐? 그랬더니 아직 아니라고 했습니다. <laughs> 아직 아닌 상태에서 94점을 받은 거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역시 Claude는 뭐 최고의 모델 중에 하나고요. 결국은 Anthropic의 Claude, 구글의 gemini, OpenAI의 GPT 계열 이런 애들이 3강이고, 그 뒤로 바짝 붙는 게 이제 중국의 Qwen, 뭐 GLM, Kimi 이런 애들이 오픈 소스로 내놓은 모델들이 상당히 가까이 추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16문제 기준으로 봐도 지금 여기 이 밑에 있는 모델들이 다 중국 모델들이죠. GLM, Qwen, 뭐 Intern S1. 중국에서는 갑자기 나오는 모델들이 많습니다. 그냥 알려지지 않은 그런 스타트업에서 갑자기 상당히 성능이 좋은 모델들을 내놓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국가별로 또 봐야겠죠. Claude가 USA니까 이번에 점수를 두 개 모델 합하 평균하면은, 그죠? 평균하면 90점대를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기존 평균 71점에서 한 1점 정도 오른 것 같아요. 그죠? 미국 모델이 69개, 그 다음에 China 모델이 49개로 해서 아직까지 China 모델이 75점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프랑스 모델 68점, 한국 모델 44점, 캐나다 모델 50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시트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URL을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제가 제 블로그에 인공지능 테스트용 프롬프트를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이 URL도 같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